안녕하세요 여러분, 흑열전구입니다. 플스5의 출시일이 올해 안으로 바짝 다가온 가운데 플스5의 기기는 물론 함께 출시할 타이틀들에 대한 루머들이 무성해지고 있는 지금, 현재까지 유일하게 알려진 플스5 타이틀인 갓폴. 공개 당시에는 그냥 새로운 게임이겠거니 하는 반응들이 지배적이었지만 플스5에 출시되는 타이틀이라는 소식이 더해지면서 현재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바로 이 베일에 쌓인 플스5의 열쇠같은 게임인 갓폴의 게임 플레이가 유출되었는데, 대략적으로 플스5가 어느정도의 사양을 가질지, 또 이 갓폴은 어떤 게임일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갓폴은 턴제 전략게임인 듀얼리스트를 제작한 카운터플레이 스튜디오가 배틀로얄 게임인 다윈 프로젝트를 개발한 카오룬 나이트와 협력하여 제작하고 기어박스 스튜디오가 배급을 맡고 있는 액션 롤플레잉 게임으로 지난 게임 어워드 2019에서 발표된 게임입니다. 게임의 배경은 소설 더 스톰라이트 아카이브, 더 퍼스트 로우, 파운데이션 시리즈에서 영감을 받은 세계관으로 땅, 물, 공기, 그리고 정신의 영역이 존재하는 에픽 판타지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들은 높은 직위를 가진 기사들로 세계의 종말을 막기 위해 적과 맞서게 되죠. 플레이어는 세가지의 클래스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으며 drop-in, drop-out이라는 협동모드로 하나의 싱글 플레이에 최대 3명의 유저들이 참여하여 전투를 벌일 수 있다고 합니다. 카운터플레이어 게임즈는 데스티니2와 같은 파밍 중심의 게임들을 개발했던 경험이 있는 회사로 갓폴 또한 파밍을 통해 성장하는 방식을 지닌 전형적인 RPG의 형태를 띈 게임이라고 합니다. 유출된 게임 플레이는 많은 사람들의 기대처럼 실제 플스5의 플레이 영상이 아니라 내부에서 테스트를 위해 제작한 PC버전의 플레이 영상이라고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플스5의 성능과 아무런 연관이 없다고는 할 순 없죠. 아무튼 전체적으로 살펴본 게임의 분위기는 데스티니 가디언즈와 다크소울, 디아블로, 다크사이더, 몬스터헌터 등 다양한 게임의 분위기를 섞은 느낌을 풍기고 있습니다. 게임의 그래픽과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데스티니 가디언즈에서 볼 수 있었던 익숙한 디자인들의 눈에 띄며 성안에서 싸우는 장면은 데스티니 가디언즈의 리바이어던을 떠올리게 만듭니다. 그리고 피격, 타격 등의 이펙트를 전체적으로 화려한 광원효과를 사용하여 극대화시켜 영상만으로도 상당한 타격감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게임의 플레이는 매우 절제되어 있는 방식으로 회피, 가드는 물론 패링도 존재하며 많은 적들을 한번에 상대하는 것이 아닌 하나하나 적들과 신중하게 한합 한합을 겨루는 소울라이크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더 난이도를 낮춘 느낌으로 적들과 전투를 할 시에 바닥에 화살표가 적들의 위치와 공격 유무를 알려주는 시스템이 있는 것으로 보아 좀 더 다수의 적들과 싸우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죠.
특히 보스 몬스터로 추정되는 거대한 적과 다수의 플레이어가 전투를 하는 장면은 전형적인 RPG의 사냥을 떠올리게 만들어줍니다. 게임 속에 등장한 무기들은 glaive, long sword, 대검, polearm 등 고대시대에 나오는 다양한 무기들이 사용되며 개발자가 몬스터헌터 시리즈에서 다양한 무기와 콤보 시스템에 영향을 받았다고 설명한 만큼 몬스터헌터처럼 빠르고 거센 무기들부터 적들에게 한방 한방 강력한 데미지를 주는 무기들까지 다양하게 존재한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다크소울처럼 게임 플레이 중간중간에 무기를 스위칭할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콤보 시스템 같은 경우는 플레이에서도 알아볼 수 있듯이 다양한 콤보를 구사하여 적들을 제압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개발자가 일부 원거리적인 전투가 있을 수 있지만 게임의 대부분은 근접 전투라고 설명한 만큼 상당한 손맛을 선사시켜줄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게임은 RPG의 요소들도 놓치지 않아 다양한 파밍을 통해서 캐릭터를 성장시키고 특정 방어구는 적에게 피격을 당하면 아군을 치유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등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이나 상황에 따라 여러가지 플레이를 경험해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개된 영상에서는 상당한 광원 효과와 여러 오브젝트들이 동시에 등장하는데도 끊김없이 작동하는 화려한 그래픽을 뽐내고 있죠. 여러분도 계속해서 이 영상을 봐왔듯이 이 게임의 그래픽과 트레일러에 사용된 그래픽이 실제 인게임 렌더링인 걸 생각해보면 이번 세대의 게임기들의 성능이 얼마나 올라갔는지 유추해볼 수 있겠습니다. 개발진들이 듀얼쇼크5의 새로운 성능인 적응형 트리거와 햅틱 기능으로 순간순간 활기차고 긴장감 넘치는 전투를 구현했다고 한 만큼 이 영상을 보면서 덜덜 떨리는 듀얼쇼크를 상상하고 있으면 플스5가 우리들에게 줄 경험은 어쩌면 상상 이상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세뱃돈 많이 받으시길 바라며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